자, 어, 오늘 두 분 너무너무 잘 어울리세요.
뭐가요?
이거 뭐 주제곡이에요? 음악이?
뭐가 뭐가 잘 어울려요?
처음 들었, 두 분이 얼굴
네.
왠지 이렇게 흔들면서
긴 게.
춤추면서 얘기, 춤추면서 얘기해 주세요.
해야 될 것 같은데, 예.
네.
네. 야, 헷갈리는데 음악 나오니까.
사실 음악 틀어놓고 하면 좋은데, 그죠?
그렇죠.
아, 좋네요.
예.
저도 이 음악 처음 듣는데. 예.
토토즐 어떻게 하시다가 엠씨를 보시게 되셨어요?
어떻게 하다가 엠씨를 보게 된 걸.
네?
예, 큰일을 저질렀죠, 제가.
어떻게 악의 구렁텅이에 이렇게 빠지셨냐 말이죠.
아니, 근데요, 지금 뭐가 바뀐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꼭 손님을, 손님인 것 같아요.
어, 가끔씩 그런 그렇게 편하게 진행할 수도 있을 거예요, 아마. 예.
어,
사실 저는 이문세 씨랑 꼭 방송, 방송을 하길 원했습니다.
네.
진심으로. 어, 왜냐하면 제가 돋보이기 때문에 이문세 씨랑 하게 되면.
아무튼 두 분이 한 자리에 선다는 이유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 뭐 준비 많이 해갖고 나오셨어요?
네. 그냥 자연스러운 저희들의 모습, 제가 준비한 음악의 세계, 또 박중훈 씨가 준비한 개그의 세계, 뭐 이런
네.
<laughs>
것들로 우리가 꾸밀까 합니다.
그래요. 최고의 두 남자가 꾸미는 아름답고 의미 있는 토요일의 만남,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.
네.